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아, 굉장히 걱정스러우면서도 기대가 되는 그런 내용이 떴는데요. 바로 검은사막 모바일의 서버 이전 사전 안내가 떴습니다. 자, 서버 이전 정말 거의 몇 년 만에, 전에 거의 무라카 서버 나오기 전에 했던 것 같은데 서버 이전이 등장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 서버 이전은 기존의 서버 이전과 좀 다르게 서버 통합 비슷한 게 이루어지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좀 상세한 내용 좀 안내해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좀 굉장히 좀 걱정스러운 점이 많습니다. 그런 부분까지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안녕하세요. 검은사막 모바일 서비스팀입니다. 자, 내용이 쭉 많이 나와 있습니다. 쭉 많이 나와 있는데 일단은 검은사막 모바일 포럼에 가면은 공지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중에 좀 필수적인 내용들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과연 서버 이전 신청 언제부터 할 수 있느냐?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십오일까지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점검 전까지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서버 이전일은 십일월 십오일, 그러니까 이제부터 얼마 안 남았죠. 이십 일밖에 안 남았는데 십일월 십오일부터 서버 이전을 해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서버 이전이라고 하면은 기존에 있던 뭐 크자카, 누베르, 카란다, 무라카에서 서로 이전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네 개 서버는 이제 사라집니다. 그 네 개 서버는 사라지고 두 개 서버로 합쳐지는데, 자, 바로 가모스와 라이텐 두 개 서버로 합쳐집니다. 그러니까 서버를 총 네 개를 두 개로 통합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뭐 이전도 동시에 한다, 뭐 이런 개념이라 보시면 되는데, 뭐 그림판을 통해 가지고 좀 더 쉽게 설명해 드리면은 기존에 네 개의 서버가 이렇게 있었다. 그런데 십일월 십오일부터는 서버가 두 개가 된다. 근데 예를 들어 통합 같으면 뭐 두 개를 합쳐가지고 한 군데 이렇게 합치고 뭐 두 개 한 군데 합치는 게 통합인데, 이런 개념이 아니라 서버는 두 개로 통합이 되는 거 맞는데 내가 원하는 서버를 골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전 개념을 넣었다는 거죠. 그렇죠? 서버는 총 네 개에서 두 개로 줄지만 그 두 개 중에 내 맘대로 골라갈 수 있는 통합과 이전의 개념을 동시에 접목을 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개 서버 중에 선택해서 이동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길드장과 같은 서버로 이동을 하면 길드 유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길드장이 라이텐 서버를 이제, 어, 이전을 신청을 하면은 길드원들이 라이텐 신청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길드가 따라서 이동이 되고요. 만약에 반대로 신청을 하게 되면 알아서 길드는 탈퇴가 되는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의형제는 초기화됩니다. 의형제는 이제 뭐 같이 게임하시는 분이 계시면 같이 이동을 해서 다시 맺어야 되고, 만약 기존의 의형제가 그냥 막 이제 맺은 의형제라면은 새롭게 의형제를 구해야 되는 좀 귀찮음이 생기겠죠. 자, 그리고 서버 이전을 잘못 신청하게 되면 취소가 불가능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큐 앤 에이가 있죠. 이전할 서버를 잘못 선택해서 이전 신청을 취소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앞서 안내해드린 대로 서버 이전 확정을 하신 이후에는 취소 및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사전에 신중하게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클릭 한번 미스, 터치 한번 미스 잘못했다가는 날아간다는 겁니다. 진짜 영원히 이산가족 되는 거예요. 이 검은사막 모바일 특성상 진짜 제가 볼 때는 남북통일보다 더 안 될 수 있어요, 이전이. 그렇기 때문에 진짜 진짜 신중하게 잘 선택하셔가지고 서버를 고르시기 바랍니다.
자, 서버 이전 신청 방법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십일월 일 주차 점검 이후에 게임 내 이벤트 배너를 통해 서버 이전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서버 이전권을 사용해서 이전을 원한 서버를 선택하고 확정하면 끝입니다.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십일월 일 주 점검 후에 주는 서버 이전권으로 선택을 하면 끝이 납니다. 자, 이제 좀 궁금하신 분들이 이런 게 있을 겁니다. 신서버는 대체 언제 나오느냐? 왜냐하면 우리가 서버 이전과 동시에 신서버가 나온다고 어느 정도 좀 내용이 나왔었기 때문에 좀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뭐 예측을 좀 해보자면 서버 이전이 끝난 다음 달인 십이월쯤이 아니면 내년 오 주년, 그러니까 한 내년 이천이십삼 년 오, 한 이월 이십팔일 그 정도에 나오지 않을까 좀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서버 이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좀 걱정이 많이 앞섭니다. 전 예전부터 서버 통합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부정적인 사람이었고 서버 이전 해야 된다라고 했던 사람인데, 그런데 서버 이전이 기존에 네 개가 남아있는 그 서버가 네 개가 남아있는 가운데 이전이 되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서버를 합치면서 이제 이전이 되게 되면 어떤 문제점들이 좀 생길 수 있냐면은 아무래도 사냥터 자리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현재도 지금 사냥터에 가게 되면 막 비비기 때문에 서로 뭐 욕하고 막 귓말에 싸우고 난리도 아니죠. 그런데 그걸 해결할 방법이 당장 없습니다. 그런데 서버를 합치고 나면 과연 그게 해결될까요? 뭐 채널을 늘리면 해결이 될까요? 우연찮게 채널을 좀 많이 겹치게 되면 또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악몽 같은 경우 있죠. 오늘도 이제 악몽이 뭐 대기되고 있는데 악몽 같은 경우도 한 채널에 많이 몰리는데 그걸 과연 해결할 수 있을지. 그리고 대사막. 사막 같은데 진짜 크자카 서버 같은 경우는 현재도 자리 잡으려면 고생하는데 서버를 두 개로 합치게 된다면 정말 큰 고생을 하지 않을까 좀 걱정이 앞서고요. 자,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어떤 내용이냐면 컨텐츠에 대한 부분입니다. 현재 서버를 만약에 이렇게 두 개로 줄여서 이전을 하게 되면 어떤 게 좋아질까? 과연 좋은 사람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좋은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예전처럼 게임이 잘 나가는 경우에는 아 이제 서버가 합쳐져 가지고 전투가 좀 활발해져서 아 보는 재미가 생기겠다, 뭐 쟁하는 재미가 생기겠다, 이 정도의 이유가 있을 텐데 현재 같은 경우는 랭커 길드도 환영을 할까요? 네, 좀 저, 제가 만약에 랭커 길드라도 딱히 환영하지 않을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이 드는데 좀 많이 아쉬운 점이 그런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전투력별 nightmare라든지 또는 거점전의 역할을 좀 많이 올려, 보상을 올려줘가지고 거점전을 좀 재밌게 만든다든지, 또는 같은 서버 내에서 굳이 서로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할 수 있는 전투 컨텐츠를 좀 활성화를 시키고 많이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서버 이전과 통합을 했으면 그래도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 현재 기준으로는 통합이라든지 이전을 동시에 진행을 하게 되면 과연 네, 좋은 점이 있을지가 의문점입니다. 저는 정말 부작용밖에 없을 거라고 보고요. 물론 이제 기간이 한 삼 주간 남았기 때문에 이 펄업에서 좀 잘 하겠지만 어, 좀 많이 걱정이 앞서는 그런 컨텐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뭐 서버 이전이 되면 저도 각 보고 이제 뭐 계정을 사던지 뭐 복귀각을 보긴 할 텐데 일단은 그 이후에 한번 결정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십오일까지 서버 이전 신청을 받고요. 서버 이전일은 십일월 십오일입니다. 과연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있을지 별튜브를 통해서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